안녕하세요. 복땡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복땡이의 자폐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절대적인 증상이 아닌 저희 아이의 증상과 특성이므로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미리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할게요. 저희 복덩이는 무발화 아이고요. 무발화는 소리를 내긴 하나 의미 있는 구어 산출이 안 되는 상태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 응, 네 이렇게 할 줄 알지만 일관성 있게 그 상황에 맞춰서 그 단어를 산출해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무발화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아직 무발화 상태예요. 의사소통은 표정이나 비언어적 소통으로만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말이 느리면 자폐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말이 느린 게 100% 자폐라고 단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저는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언어 지연이 얼마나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희 아이처럼 새돌이 되었는데도 무발하고 말만 느린 게 아니라 다른 증상이 보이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검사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저희 아이의 첫 번째 증상인데요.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해요. 이렇게 손짓으로만 의사소통을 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 와서 자기를 밀어달라는 뜻이에요. 저만 알아들을 수 있는 소통인 셈이죠. 두 번째 증상은 높은 데 올라가서 뛰어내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밖에서도 뛸 수 없기 때문에 집에서라도 욕구 충족을 위해서 제가 안전하게 놀게 해주는 거고요. 자폐 아이들은 자기 신체의 위치를 잘 인식하지 못해서 높은 곳에 올라가기를 좋아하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감각을 추구하기 때문에 뛰어내리는 것 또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게 위험의 인지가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위험 인지는 되기 때문에 밖에서는 무서워서 하지 않아요. 다칠까봐. 그래서 제가 실내에서만 욕구 충족하게끔 안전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욕구를 충족을 해야 다음 단계의 발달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안전하게 집에서는 뛰게 해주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맛있어? 많이 먹어.
증상 세 번째, 빙글 도는 전정추구를 해요. 빙글빙글 도는 걸 자폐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죠. 그 이유는 전정기관이 둔하기 때문인데요. 전정기관이 둔하기 때문에 그 감각을 자꾸 느껴보려고 본능적으로 아이들이 빙글빙글 하면서 전정기관의 흔들림을 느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번째는 각성 상태예요. 각성 상태가 되면 몸은 쉬고 싶은데 머리가 자꾸 각성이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양상을 보여요. 다섯 번째 증상은 상동행동이에요. 손을 팔랑팔랑거리거나 박수를 치거나. 저희 아이는 아주 잠시 영상이 보이는 정도로만 하고 끝을 내지만 상동행동이 길고 자주 있고 제지시킬 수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저는 굳이 제지시킬 필요 없이 상동행동 또한 본인의 욕구 충족이나 불안을 해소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지켜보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본능적으로 자신의 불안 해소 방법을 찾은 거니까요. 제가 제재를 해서 아이가 더 큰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지켜보는 편이에요.
완전 좋지.
여섯 번째 증상은 시각추구예요. 저희 복덩이처럼 눈앞에서 손을 까딱까딱 한다든지 손을 흔든다든지 하면서 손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보는 거죠.
민정이 박수! 박수! 축하합니다.
이 시각추구를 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laughs> 박수!
재밌으니까요.
짜짜짜짜 해야지.
그냥 우리가 미디어를 볼 때 재밌어서 보잖아요.
분명히 짜짜짜.
그렇듯이 아이들이 바로 눈앞에서 즉각적으로 반응을
올.
올.
받을 수 있는 행동을 찾아서 하는 거예요.
짜짜짜.
그렇기 때문에 시각 추구만 너무 집중해서 하는 게 아니라면 저는 이것도 제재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밖에도 다른 증상들이 가끔씩 나타나기는 하지만 소거되었다가 컨디션에 따라서 소거된 증상이 또 나오기도 해요. 최대한 오래 머무르지 않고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욕구 충족을 많이 시키는 편인데요. 다음 편 영상에는 저희가 아이의 욕구 충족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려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